안녕하세요, 정간입니다. 국시 끝난 선생님들, 이제 선생님들은 임상이라는 지옥, 음? 아니 아니 아니. 임상이라는 새로운 세상으로 나갈 웨이팅게일이 되었습니다. 아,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든 단어예요. 웨이팅게일. 자, 물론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그냥 슉 첫 출근할 수는 없죠. 그래서 시리즈로 웨이팅게일들이 해야 할 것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바로 운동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아마 몸보다는 머리를 쓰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간호사로 임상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머리만큼이나 몸이 중요합니다. 신규 선생님들이 처음부터 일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해본 일도 아닐 뿐더러 아직 공부한 이론과 임상이 연결이 잘 안 될 거니까요. 하지만 일은 해야 하죠. 액팅부터 하게 되실 겁니다. 예전에 신규 출근한 후배가 머리가 모자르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제가 지금 딱 그거 같아요, 이랬던 것처럼 부족한 지식과 경험만큼 몸으로 때워야 하는 겁니다. 저도 신규 시절에 정말 미친 듯이 움직였었어요. 흔히 말하는 발바닥에 뿔나듯이. 자, 일만 하나요? 퇴근하면은 일하다가 몰랐던 거, 실수했던 거 공부를 또 해야 되죠. 게다가 선배가 공부하라고 과제 내주기도 하고. 근데 체력이 없으면은 공부 못하고 쓰러져 쉴 수밖에 없습니다. 체력도 체력인데 일하면서 몸 쓰는 일 중에는 힘을 써야 하는 일도 참 많이 생깁니다. 수액 박스를 들다가 힘이 모자라서 손목이나 팔꿈치를 다치거나 환자를 옮기다가 허리 삐끗하는 등 사고 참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근력, 심폐지구력, 순발력, 민첩성 등등 체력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건강체력과 운동체력으로 나누어지는데 우리는 간호사지 운동선수가 아니란 말이죠. 건강체력 위주로 챙기시면 됩니다. 심폐지구력, 근력 및 근지구력, 유연성 등이 바로 그것이죠. 운동이라고 하니까 비싸고 힘들고 어려운 운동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심폐지구력은 경보, 오래 달리기, 수영, 등산 등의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기를 수가 있습니다. 이 중 저는 경보나 오래 달리기, 사정이 안 된다면 집에서 제자리 뜀걸음이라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신규 간호사는 엄청 빨리 오래 움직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신규야, A 환자 투약했니? 네, 지금 가요. 간호사님 연고 언제 주는 거예요? 네, 지금 가요. 정선생, 약제실 가서 향장 받아와. 네, 지금 다녀올게요. 자, 유연성은 스트레칭, 요가 등을 통해 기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특히 요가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요가 동작에는 등척성 운동이 많다 보니까 근력을 챙기면서도 유연성도 확보가 되거든요. 그리고 유연성 운동을 잘 해놓으면 일단은 덜 다쳐요. 실제로 신규 간호사도 후다닥 후다닥 뛰어다니다가 발목 접질려갖고 퇴근을 집으로 하지를 못하고 정형외과 외래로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근력 및 근지구력입니다. 근력이라 그래서 단순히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 한다, 그럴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요새 낙상 위험 줄인다고 침상이 대부분 낮게 만들어 놓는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서서 일하잖아. 아이브이, 아이엠 한다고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얼마 안 돼서 허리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아이오 체크한다고 urine bag 들여다보고 Hemovac 들여다보면 앉았다 일어섰다가 엄청 많이 하거든요. 다리가 후달거려요 나중에는. Portable 의료기구 옮기려는데 카트 부족하면 팔 힘도 있어야 되고 말이죠. 제 경험상 보통 우리가 임상에서 주로 하게 되는 동작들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허리 숙여서 버티다가 피기, 앉았다가 일어서기, 팔 접었다가 펴기, 무거운 것을 바닥에서 들어 올리거나 들고 있기 등등. 허리 숙여서 버티다가 피기에는 데드리프트나 슈퍼맨 같은 운동이 도움이 될 겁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이런 거는 스쿼트면 되는데 스쿼트의 경우는 자기 몸, 신체 조건에 맞게 정확한 동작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팔을 접었다가 펴기는 푸시업이나 덤벨 컬 등이 도움이 될 것이고요. 무거운 것을 바닥에서 들어 올리거나 들고 있기는 다리와 허리, 팔이 한꺼번에 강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강추합니다. 이런 웨이팅 트레이닝 계열은 요새 유튜브나 블로그 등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접할 수 있기 때문에 홈트레이닝으로 대체 운동을 진행해도 좋지만 동작을 안전하게 배우고 몸에 익히기 위해서는 피트니스 클럽에서 코칭을 받는 것이 가장 좋긴 합니다. 무조건 일 대일 피티를 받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어, 꼭 그런 데를 찾아가지는 않아도 돼요. 피트니스 클럽 다닐 사정이 안 돼요. 운동할 짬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하다못해 집에서 스쿼트, 플랭크, 버피 테스트 이 세 가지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체력을 늘리고 근지구력 강화를 한다면은 임상에서 초반 힘든 시간을 버티는데 엄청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운동 자체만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링피트 어드벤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국민학생 시절에는 체력이 국력이라는 슬로건이 항상 어디에나 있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임상을 잘 버틸 수 있고 그러는 사람들 많아요. 하지만 운동을 통해 체력과 근력, 지구력을 챙기고 입사한다면 여러분의 신규생활 초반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모자란 지식과 머리를 행동과 몸으로 땜빵. 물론 처음에만 힘들어서 살이 쭉쭉 빠지고 일하다 보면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갑자기 체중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다이어트에 관심이 생길 텐데 간호사에게 유용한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야기는 좀 나중에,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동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웨이팅 때 해야 할 공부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빌며 개치네시.